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첫 시간도 주님 앞에 새벽 기도회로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올려드리는 새벽 기도회가 오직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함으로 구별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 제사의 예배와 기도회가 될 수 있도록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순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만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요, 그 속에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달고 그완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이요. 이사야서 66장 4절. 오늘 제목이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라는 제목입니다.
<clears throat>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은 듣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우리가 이제 세상 살면서 어려운 것들을 신의 힘을 빌려서 해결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방 종교가 다 그래요. 예. 뭐 절에 불공 드리러 간다면 뭐 무엇을 불공을 드리겠어요? 그저 뭐 모든 하는 일에 만사형통이 되게 해달라고 절에 불공도 드리러 가고 <clears throat> 집에 우환이 있으니까 점도 치고 무당 불러다 굿도 하고 <clears throat> 다 이렇게 육신의 안목을 위해서 이렇게 신을 영접하고 모시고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나의 어떤 안위를 위해서, 삶을 위해서 신의 도움이 필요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선은 아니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당연하지만 그러나 먼저라는 개념이 있는데 그것은 나를 올바로 섬기라는 거예요. 올바로. 내가 모든 만물을 내 손으로 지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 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저 내 삶에, 육신의 삶에만 필요한 분이 아니고 우리가 어떻게 지음받았죠? 창세기 2장 7절에 우리는 흙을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흙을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생명이 된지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으로만 지음받은 것이 아니고 영으로도 지음받았다, 이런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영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하나님도 영이시다. 무형성, 무물질, 보이지는 않지만 존재하고 있는 분, 그분을 우리가 올바로 섬기는 것이 오늘 신앙이다. 신앙생활이 나의 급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신앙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나를 지으신 나의 주인이신, 그래 오늘 이 주인이 구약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왕으로, 그래서 그들은 백성이 됐잖아요. 그러나 이제 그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가 마리아의 태를 빌려서 이 땅에 오신 이후에는 이제 메시아로 오셨는데, 이제 예수 이름을 믿고 그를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우리는 백성이 아니고 이제 자녀가 됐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됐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우리가 고백을 한다. 근데 그 하나님 아버지가 누구냐라고 할 때 나의 문제보다, 내가 생활하는 삶의 문제보다, 나의 삶보다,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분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의 삶에 비추어서 그분을 믿고 안 믿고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나의 삶은 삶이고, 그러나 나의 존재적 증명은 존재적 증명이신 하나님을 섬기고 섬기는 것이 믿는 거죠. 섬기며 믿는 것이 오늘 신앙생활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구약에는 백성에서 이제 신약에 와서는 자녀, 아들들이라고 하는 신분의 변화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일시적인 관계가 아니고 영원한 관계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영원한 관계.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뭐냐? 영원한 관계를 지속할 수 있는 행위를 하는 것이 오늘 신앙생활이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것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우리가 몸부림치는 것이 뭐냐? 예, 그게 바로 믿는 자라고 하는데, 믿는 자는 우선순위를 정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 우선순위는 뭐예요? 예, 우선순위를 지키는 자는, 믿음 있는 자는 주님 안에 있을 수 있는데, 그 주님 안에 있는 자들이 믿음의 우선순위를 지키고 있는데, 그런 자들이 어떤 자들이에요? 예, 지킬 건 지키는 자들. 예, 주일 예배를 이 오늘 성경을 통틀어서 오늘 가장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이 뭐냐라고 할 때, 예, 믿음의 우선순위로 주일 성소. 네, 그 주일은 주님의 날이기 때문에 다른 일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뜻만 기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님의 날. 예, 얼른 예배드리고 바쁜 일 볼일 보러 가야 되겠다. 이렇게 되면 온전한 주일 성소가 아닌 거예요. 그날은 주님만을 생각하고 주님 앞에 예배하고, 또 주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해서 그날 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섬기며, 그 주일날은 오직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지내는 날이 오늘 주일날이다 이 말이죠. 또 두 번째가 있다고 한다면 뭐가 있어요? 매일 성경 상고. <clears throat> 매일 성경 상고. 네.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예배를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 또 그걸 그 마중물로 삼아서 내 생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 상고하는, 매일 성경 상고하는, 그것이 바로 이제 믿는 자의 우선순위에 지킬 건 지키는 자들. 첫 번째가 있다면 주일 성소, 두 번째가 있다면 매일 성경 상고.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의중을 깨닫는 거예요. 세 번째가 있다면 11조. 예. 11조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 것이라고 얘기했다 이 말이죠. 예, 11조는 내 것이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사실 뭐 그렇지 않아요. 물론 성경에서는 11조 하면 내가 복을 더하시겠다라고 하는 말도 있지만, 그러나 이 11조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킬 건 지키는 자. 예, 10의 1조를 드리는 자들은 이 땅에서 장수와 큰 복을 하나님께서 누릴 수밖에 없게 한다 이 말이죠. 왜? 10의 1조는 하나님의 일이 되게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이 말이에요. 예. 또 네 번째가 있다면 매일 전도, 매일 전도. 이렇게 우리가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기리며 산다라고 하는 것이 지킬 거는 지키는 자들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었어요? 어떤 말씀이죠? 여기 보니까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선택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 우리가요, 우리 삶 속에서 선택이 많이 있죠. 그런데 어떤 선택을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주님 안에서 매우 중요하다. 신앙생활에서도요, 가장 중요한 것이 오늘 선택이에요. 오늘 그래서 왜 깨어 있어야 되느냐라고 할 때 올바른 선택, 거룩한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이 말이에요. 오늘 어제 잠깐 뭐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선택을 해도 꼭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 집을 사야 됩니까? 저 집을 사야 됩니까? 어떤 집을 사라고 그랬어요? 예. 교회 가까운 데 있는 집을 선택하는 것이 축복이죠. 아유, 거기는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예? <clears throat> 저는요, 참 내가 그런 걸 안 기뻐해서 그런지 주위에 이사 왔다고 하면서 우리 교회에 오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난 그게 참 이해가 안 가는 신앙생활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주위에 이제 이사 와서 교회에 옮기려고 왔다고, 아유 오죽 못났으면 다니던 교회를 버리고 딴 데로 이사 와가지고 말이에요. 예? 그렇게 그런 걸 선택하느냐 이 말이에요. 예? 그 선택을 우리가 잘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게 오늘 <clears throat> 우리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있다면, 물론 주일 예배는 당연하지만 제가 기도해 보면 새벽 기도회를 우리 교회에게는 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내 마음의 감동이 그렇게 와요. 예. 이 새벽 기도회가 물론 새벽 기도가 쉽지 않습니다. 예. 새벽을 깨워서 예배 드린다라고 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왜 새벽을 깨우느냐? 예, 거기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영원한 관계를 세우는데 이 새벽 기도회만큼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느냐 이 말이죠. 우리가 이것저것 선택하는 사람 중에 새벽 기도회를 선택해서 드리는 자들이 난 틀림없이 하나님의 축복을 소유할 수 있는 자들, 하나님이 쓰시는 자들 된다라고 확신합니다. 아쉬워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게 드리는 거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게. 나는 힘들어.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이 새벽을 깨워서 드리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기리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래서 삶에 반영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반응하는 자들, 떠는 자들, 두려워하는 자들, 기뻐하는 자들, 그런 자들이 오늘 깨어있는 자들 아니냐 이 말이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게 뭐냐라고 할 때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예. 그러니까 불렀는데 대답이 없어. <laughs> 오늘 그렇잖아요. 오늘 하나님께서 새벽을 깨워라, 새벽을 깨워서 나와라, 예배에 나와라. 근데 아무런 대답을 안 해. <laughs> 그래서 내가 말하여도 그들은 듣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불렀는데 대답하지 않고 또 말했는데 듣지 않는다는 이 말이 어떤 말이겠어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이 기뻐하시는 것이 어떤 것이냐라고 할 때, 물론 여러 가지 뭐 순종도 있고 또 헌신도 있고 또 전도도 있고 여러 가지 의로운 행동도 있지만 가장 먼저 귀한 것은 예배입니다. 띄엄띄엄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이 새벽을 깨워서 첫 시간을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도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죠. 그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런 거예요. 뭐 여러분들에게 익히 말씀드렸지만 외국 선교사, 외국 목사님들이 우리나라 와서 배우러 오는 것은 어떻게 하면 새벽에 성도들을 나올 수 있을 수 있게 할 수 있냐고, 어떻게 하면 밤에 철야로 나올 수 있게 하냐고. 그런데 그 뭐 어떻게 뭐 우리가 작전을 짜서 되는 거예요. 프로그램을 해서 되는 거예요. 아무리 얘기해도 안 나오는 사람은 안 나와요. 예. 그런데 이거는 기적입니다. 기적. 새벽을 깨워서 나오는 그 마음을 갖는 것이 기적이다 이 말이에요. 이 기적을 나의 생각으로 바꾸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깨우셔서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내용을 갖게 한 것은 기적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프로그램을 하고 잘 가르쳐서 새벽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잘 가르쳐도 암만 가르쳐도 새벽을 깨우러 나오는 그 마음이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요. 선데이 크리스찬은 아무나 흉내 낼 수도 있어요. 뭐 그거보다도 더 미달되는 드렸다 안 드렸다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러나 이 새벽을 깨워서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기적이에요. 기적. 예. 이 기적에 여러분들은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 오늘 내가 불러도 대답이 없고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런 자들에게는 그들이 유혹을 택했다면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준다라고 했으면 이렇게 하게 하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렇게 말씀했다는 거죠. 진노하신다는 거죠. 그래 우리가 지킬 거는 지킬 때 오늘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된다. 근데 지킬 걸 안 지키면 어떤 자가 되느냐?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는 자가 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오늘 드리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을 깨운 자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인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오늘도 여러분들 참 잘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새벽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아뢰어 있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삶에 또 영혼의 형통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